자, 여러분들은 그 페이지 72쪽을 피면 돼요. 72쪽. 자, 페이지 72쪽을 피고요. 거기 이제 제목이 써 있는데 26이죠? 26. 26이고 제목이 자, First to the Pole. First to the pole 하면 무슨 뜻이냐면 극지방에 간 최초, 처음 뭐 이러겠죠. 북극에 간 뭐 처음, 최초. 자, before 뭐뭐 하기 전에 human 인간들이 begins 시작하기 전에 무엇을 dreamed of going to outer space. 자, dreamed 꿈꾸기 시작하기 전에 무엇을 of going out of space. Space는 우주 공간이잖아요. 우주 공간이지만 여기서는 그냥 우리가 살고 있는 그런 공간을 말하는 거겠지. 우리가 살고 있는 공간 바깥으로 나가는 것을, 우리가 살고 있는 공간 바깥으로 가는 것을 꿈꾸기 시작했다. 하기 전에 before 뭐뭐 하기 전에 the most exciting adventure 가장 재미있는 모험은 was 무엇이다? The race 경주이다. 무슨 경주냐면 to reach the North Pole 어디? 북극에 도착하는 것이다. 그럼 여기서 space는 우주 공간이라는 말이 맞겠네. 자, 로버트 페리는 and 그리고 프레드릭 A. 쿡은 were friend 친구들이다. And 그리고 work together 같이 일한다. On an expedition to the north. Expedition 탐험이지, 탐험. 탐험가. 탐험을 하면서 어디를? 북극을. Their friendship 그들의 그 우정은 ended 계속되었다. 아, 여기서는 이제 end니까 끝났다는 거네. 끝났어. 근데 anger. However, 그러나 뭐냐? 화가 나서 끝났다. 분노로 끝났다. 그러나 페리는 did not want 원하지 않았습니다. To share his fame 그의 명성을 함께 나누는 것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With 쿡과 함께. Each man 각각의 아이들은 그 사람들은 누구냐? Each man이라는 것은 누구냐? 로버트 페리와 프레딕 A. 쿡을 말하는 거겠지. 이 두 사람을 말하는 거겠죠. Set out 무엇을 시작했습니다. On his own exploration 그 자신들의 모험을 시작하기 시작했습니다. 탐사, 탐험, exploration 탐험을 시작하기 시작했습니다. Of the Arctic 극지방에. 일단 첫 번째, 페리는 announced 발표했습니다. His trip 그의 여행을 어디에? Newspapers 신문에. While 뭐뭐 하는 동안에 또는 반면에 이런 뜻인데 무슨 뜻인지 쓰였는지 한번 보자. 쿡은 kept his plans a secret. 그의 계획을 secret, 다시 말하면 비밀로 유지했다. 여기서 while은 반면에 이런 뜻이겠네. 반면에. 그죠? 자, 다 보세요. 자, 페리는 발표를 했고요. 그 다음에 쿡은요, 뭐야? 비밀로 했어. After 8 months, 8개월이 지났어. 자, 페리는 claim victory, claim victory. 뭐 했습니까? 주장했습니다. 승리를. 뭐야? March 1st, 1909, 09. 이거는 1909년 어떻게 읽었어? 1909, 1909년에 뭐야? March 1st, 3월 1일에 승리를 주장했습니다. His happiness, 그의 행복은 melt, melted, 녹였다. When he returned home, 집에 왔을 때 to find, 발견했다. 무엇을? Cook also, 또한 claim, 주장했다. victory, 승리를 on April 21st, 4월 21일에 1908년. 그죠? 그러면 a full year before Perry. 페리보다 a full year, 1년이 꽉 찰 정도로 앞서서 그 1999년하고 1908년하고 얘는 3월이고 여기는 4월이니까 거의 한 달 차이잖아요. 그죠? 미리 그 한 달 정도 앞섰다는 얘기겠지. 누가? 쿡이라는 애가. 그죠? 자, 그렇다면 무슨 뜻이야? 지금 현재 페리라는 애하고 지금 쿡이라는 애가 서로 싸워서 이제 헤어져서 각각의 탐험을 했지만 페리는 승리를 주장했어. 몇 년도? 1908년도 3월 1일 날. 근데 쿡이라는 애는 언제야? 1900, 아니, 얘는 1909년이지, 얘는. 1909년이고 얘는 1908년도 4월 21일이야. 거의 몇 년 차이야? 1년 차이가 난다는 거지. 얘가 앞섰다는 거야. 쿡이라는 애가. 그죠? They, 그들은요. accused, accused, 뭐뭐라고 비난했다. each other, 서로 서로. of lying, 거짓말이라고 비난했다. 쿡은요, did not have, 가지고 있지 않았어. any papers, 어떠한 뭐야? paper. 여기서는 이제 뭐 어떤 증거 자료 같은 걸 말하는 거겠지. Of or people, 사람들도 없었고 증거 자료도 없었어. To support him, 그를 뒷받침해 줄 만한. And 그리고 his claim, 그의 주장은요, was rejected, 거절당했어. 그런데 페리는요, had many notes, 많은 노트들이 있었어. 연구 자료 같은 걸 말하는 거지. 자기네들이 썼던. He had written, 그는 썼어. To support, 뭐야? 뭔가를 뒷받침해 줄 만한 his claim, 그의 주장을 뒷받침해 줄 만한 것을 he had written, 써왔다.
But 그러나 no one 어떤 사람도요 could be sure 확신할 수가 없었어. If 만약 they were true 그들이 진실이라는 것 자체를. Because 왜냐하면요 페리는요 was very famous 매우 유명했어. Many people 많은 사람들이 believed 믿었습니다. His story 그의 이야기를. 근데 unfortunately 운이 나쁘게 both men 두 남자가 died 죽었대. Without a true victory 뭐뭐 없이 진실한 승리 없이 죽었다. 그 말은 무슨 말이겠어? 얘네들이 이제 뭔가 이거를 판명을 내지 않고 둘 다 사망하셨다 이런 얘기겠죠. 그래서 위에서 다시 한번 봐야 될 부분이 요 파트. 뭔 파트냐? 여기서 예를 들어서 자, his happiness 그의 행복은 melted 녹았다. 근데 이것은 녹았다는 거 원래는 melt는 녹다는 뜻이지만 여기서는 그냥 좀 뭐라 그럴까 사라졌다는 뜻이 되겠지. 왜? When he returned home 집에 왔을 때 그 행복이 녹아버렸다. 사라졌다. 발견하고 무엇을? 쿡이 자기 승리라고 주장했던 그것을 하는 거니까. 주제가 뭐예요? 지금 이 글에 대한 주제가 지금 전체적인 주제가 무슨 내용이야? 그죠? 북극 탐험에 대한 얘기야? 그 북극 탐험 위험에 대한 얘기야? 그게 아니죠. 누구야? 페리라는 애하고 쿡이라는 애가 두 친구가 북극 탐험에 대한 어떤 그런 이야기를 다룬 얘기지? 북극 이제 탐험에 대한 이야기를 다룬 이야기죠. 그리고 쿡에 대한 이용, 쿡은 어떤 스타일이야 지금? 쿡이라는 애는 신문에 내지도 않고 계획도 비밀로 붙이고 증거 자료도 안 남겼어. 그런데 페리라는 애는 뭐야? 신문에도 내고요. 그 다음에 지금까지 자기가 해왔던 모든 것들을 다 노트로 남겼어. 그죠? 뭐 그런 스타일이겠죠. 그 다음에 마지막에 they. They가 어디냐면 여기 if they were true 해서 이 they는요 사람을 가리키는 게 아니야. 뭐가 되냐면 바로 앞에 나왔던 것들. 뭐냐면 he had many notes. He had many notes. 이걸 가리키는 거야. 알겠습니까? 그 많은 노트들은요 were true 라는 것을 확신하지 못했대. 어떤 누구도. 그래서 they는 사람이 아니라는 거 알아두시고, 그죠? 그 다음에 페리의 주장을 믿는 이유가 뭐겠지? 일단은 페리가 유명했고, 그 다음에 증거자료를 남겼고, 그렇기 때문에 얘가 유명하고, 그 다음에 증거를 남겼기 때문에 아무래도 더 사람들이 믿었겠죠? 일단 여기까지 합시다.